내가 하는 일, 내가 얼만큼 가졌는지, 사람들이 나에 대한 평가. 우리는 세 가지 거짓자에 골몰하며 무화과나무 잎사귀를 붙들며 그거 벗으면 진짜 존엄을, 사랑을, 안전을 만나는 줄 모르고 우린 그것을 벗으면 죽는 줄 안단 말이에요. 그 두려움은 거짓 선지자예요. 두려움은 우리에게 거짓 예언을 합니다. 은혜는 말합니다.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, 딸이다. 문제는 우리가 거짓 자아를 붙들고 있으면 이 어마어마한 영적 현실, 쏟아져 내려오는 거대한 조물주의 무한한 사랑, 현실량에 깨어나지 못한 채로 일이일비 한다는 거예요. 그리고 이 거대한 현실량에서는 심드렁해진다는 겁니다. 강단에 선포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복음은 만물의 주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신다는 거예요. 그런데 강단에서 하나님께서 세 배의 재정을 분다고 말씀하십니다. 너무 익사이팅해요. 왜요? 무화과나무 잎사귀니까 하나님 사랑하신답니다. 아멘. 거짓자에 대한 골몰은 초자연적인 힘을 갖습니다. 우리는 이것보다 더 기적적인 폭포 아래 서 있어요. 근데 그 아래서 우리는 말해요. 하나님 사랑하시죠. 그런데 이 문제는요, 거짓자에 민감한 한 그 기적적인 사랑에 둔감해지는 게 영적 원리예요. 중요한 건 실패처럼 보이는 시간이라고 규정짓는 거울 자체가 깨져야 한다는 거예요.